안녕하세요. 팔 강이네요. 삼십육 쪽, 삼십칠 쪽인데요. 오늘의 키워드는 입구예요. 너무 쉬운 한자가 나왔다고요? 네. 입구는 보시는 것처럼 사람의 입의 모양을 말하는데요. 그러니까 입으로 말도 하고 먹기도 하는 그런 의미를 전달하겠죠. 흥미롭게도 이것은 원래 사람의 입인데 동물의 입을 나타내기도 하고 집의 출입구 있죠. 이렇게 언어라는 것은 글자 하나를 가지고 여러 뜻을 전달하는 경제성을 강조하죠. 여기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오를 가가 있는데 오를 가는요, 이렇게 옛날 글자가 생겨가지고요, 입을 크게 벌리고 어, 소리치는 모습이 오를 가래요. 우측으로 가보실까요? 오를 가가 두 개 있는데 그것이 옛날에 노래가라는 글자인데요. 요즘은 이렇게 쓰지 않죠. 그리고 어, 중국말로는 이게 형이란 뜻도 나타내죠. 혹시 끄거라고 들어보셨나요? 형이라고 그럴 때. 요즘 노래가는 요 글자인데 여기 중간 단어가 또 하나 있네요. 하품흠이라고. 어우, 진짜 하품하는 모습 같죠? 네. 자, 오를가가 두 개 있고요. 하품흠이 하나 있어서 노래가를 만들었어요. 즉, 입을 크게 벌리고 노래하는 것이죠. 가수, 가요라고 그럴 때 쓰는데 흥미롭게도 가수할 때는요, 손 숫자를 써요. 어떤 학생은 이렇게 말하더군요. 마이크를 손으로 잡아서 그런 거 아니냐고. 아주 그럴듯한 추리인데요. 사실 숫자에는 손이란 뜻도 있고 어, 전문가라는 뜻도 있대요. 그래서 어, 가수할 때 혹은 목수할 때 수를 쓰는 것이죠. 여기 오를가에서 요게 물 숫자인데 그랬더니 강 이름 하, 이런 뜻이 됐네요. 지난 시간에 형성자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한쪽은 뜻을 전하고 한쪽은 소리를 전하는, 바로 여기가 뜻이 되겠고요. 여기가 소리가 되겠죠. 여기는 가고 여기는 하지만 네, 중국어나 한자는 이것이 거의 같다고 본다고 말씀드렸죠. 음, 흥미롭게도 이 강하는요, 중국의 황하를 가리키는 고유명사였대요. 물론 지금은 그렇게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하천을 다 의미하죠. 그리고 강자는요, 지금 다 남한강, 북한강, 금강 쓰지만 원래는 중국 남쪽에 있는 양자강을 가리키는 고유명사였대요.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제록스 하면은 복사라는 뜻인데 원래는 이런 회사가 있다고 그러거든요. 네, 그 의미가 넓어져서 복사하다가 된 것처럼요. 어, 아까 노래가 관련된 흥미로운 그 사자성어를 조금 말씀드릴게요. 여기 한자로 써보죠. 네, 넉사, 얼굴 면자 배웠죠? 그리고 초나라 할 때 초자. 아버지들이 장기 두는 거기에 초가 있죠. 그리고 노래가. 네, 사면초가. 우리말도 써볼게요. 사면초가. 어, 진나라의 진시황 아시죠? 진시황이 죽고 어, 중국이 혼란스러웠을 때 두 명의 영웅이 나타나죠. 한 사람의 이름은 유방, 한 사람은 항우. 네. 유방은 한나라를 세우고요. 항우는 초나라를 세우죠. 아시는 것처럼 궁극적으로 위너, 승리자는 유방이 되죠. 항우가 망하기 전에 해하라는 곳에서 유방의 부대에 포위가 돼요. 즉 초나라 군대가 있고 거기를 한나라 군대가 포위했죠. 근데 유방이 고도의 전술을 쓰죠. 한나라 포로들이 좀 잡혀있을 거 아니에요? 그 포로들에게 너희 고향의 노래를 부르라고 시키죠. 그러니까 곳곳에서 그 포로들이 초나라 노래를 부르기 시작해요. 그러니 이 항우와 부하들은 고향 생각도 나고 우리 편이 대부분 잡혀있구나라고 생각한 나머지 자포자기해서 결국 전쟁에서 지고 항우는 자살했다고 그래요. 따라서 사면초가는 뭔가 답답하게 막혀있다는 의미는 맞지만 사방에서 초나라 노래가 들려온다라는 의미를 가리키는 것이죠. 흥미롭죠? 에, 여기서 하나의 퀴즈를 드릴게요. 퀴즈는 다음 시간에 답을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직접 풀어보시기 바래요. 오늘 배우셨어요? <clears throat> 오를가, 입구, 오를가, 이건 안 배웠지만 즐거울 낙이라고 그래요.
네. 어떤 먹는 음식 브랜드인데요. 무엇을 말할지 여러분이 한번 열심히 추리해 보시고 다음 시간에 답을 알려드릴게요. 오를까 입구 오를까 즐거울락 가구 가락. 오늘은 오를가 그리고 입구에서 출발해서 강 이름 하 또 노래가 이런 한자들을 살펴보셨어요. 수고하셨어요.